안녕하세요. 예, 이거는 교육용, 교육용 무동력 펌프고요. 이거는 이제 무동력 펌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쉽게 해볼 수 있는, 예, 그렇게 그래서 만든 거고요. 학생들이나 아니면 어른들한테 괜찮아요. 무동력 펌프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어떤 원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거를 해보시면 무동력 펌프에 대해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교육용으로도 좋고요. 집에서도 해볼 수 있고, 집에서 화장실에서도 해볼 수 있고, 밖에서도 해볼 수 있고, 그냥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해볼 수 있는 교육용, 교육용 무동력 펌프 풀세트예요. 이거는 뭐 학교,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교육용으로 만든, 예, 교육용 펌프입니다. 이거를 예, 뚜껑을 여시면요, 입수관 호스가 나와요. 입수관 호스, 예, 그리고, 그리고 출수 호스, 그리고 펌프 본체입니다. 펌프 본체, 펌프 본체가 나오고요. 예, 펌프 본체 여기 이쪽에, 예, 압력관, 압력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쪽이 출수, 예, 출수 호스가 이거 가는 거예요. 가는 거. 출수 호스, 예, 여기에 그냥 힘으로, 예, 힘으로 이렇게 눌러서 끼워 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입수관, 테프론을 같이 드리니까요. 물이 새지 않게 테프론을 여기 좀 감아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밸브가 있습니다. 밸브. 밸브를 여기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예, 밸브 연결 다 됐죠? 그리고 나서 예, 그리고 이게 입수관 물 받는 통이에요, 통. 예, 여기에 이거 연결해 주시면 돼요. 예. 손으로만 그냥 꽉 조여주시면, 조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통을 여기에 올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입수관, 입수관이에요. 이게 입수관, 입수관도 여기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펌프하고, 펌프하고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통에 물 받으실 때는, 여기에 물을 받으실 때는 밸브를 잠궈 주세요. 여기 밸브를 잠궈 주시고 이렇게 물을 받아주시면 돼요. 통에 밸브를 잠근 상태에서 물을 받아주시면 돼요. 네, 지금 이 물도 무동력 펌프, 개울에 설치되어 있는 무동력 펌프로 물을 받고 있는 거예요. 뭐 지하수나 상수도 물이 아니고 개울에 흐르는 물을 무동력 펌프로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이 나오는 물이 무동력 펌프로 해서 나오는 물이에요. 네, 물을 가득 받으시고 받고 받은 다음에 출수 호스를 출수 호스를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렇게 들어주시고, 그리고 밸브를 열어주세요. 밸브를 네, 이렇게 여시면 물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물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거는 압력관도 투명하, 투명하고 출수 호스도 투명하고 입수관도 투명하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보면서 이해, 이해하기가 쉬워요. 예. 그러니까 학생들이나 어린 학생들이나 어른들도 쉽게 공부하고 이해할 수 있는 게 이 교육용 무동력 펌프예요. 이건 집에서 집, 뭐 집이나 집에서 이렇게 뭐 화장실에서 아니면은 집 밖에 마당에서 쉽게 물을 담아서 해볼 수 있는 이 무동력 펌프 풀세트이기 때문에요. 간편하게 하실 수, 이렇게 직접 해볼 수 있는 거예요. 투명한 걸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이해하는데 도움이, 예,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물이 어떤 원리로 해서 올라가는지. 처음에 밸브를 열면 체크 밸브가 닫히죠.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손으로. 그러면은 예, 보이시죠? 몇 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예, 보이시죠? 이게 정상 작동을 합니다. 펌프가. 출수 호스를 이렇게 든 상태에서 예, 보이시죠? 이렇게 펌프가 정상 작동을 해요. 처음에 체크 밸브를 몇 번 눌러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학교에서도 좋고요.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칠 때도 좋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서도 무동력 펌프를 많이 연구하고 테스트하고 이 필요해서 많이 구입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집에서, 집에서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해보시면 좀 신기하기도 하면서 공부도 많이 되고요. 이 과학을 이해하는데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 통을, 여기 입수관의 통을 높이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면서 물이 과연 어, 얼마나 올라가는지 그거를 직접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입수관에, 입수관에 이걸 낙차라고 하거든요. 입수관에 여기 물이 들어가는 시작 지점하고 펌프가 있는 지점하고 이 높이를 낙차라고 하는데, 이 낙차가 몇 센치에서는 물이 얼마나 올라가고 몇 센치에서는 물이 얼마나 올라가고 이거를 직접 집에서 해보실 수 있어요. 집에서도 해볼 수 있고 학교에서도 해볼 수 있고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교육용으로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거는 학교에서도 괜찮고요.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에서도 교육용으로는 상당히 좋아요. 이거는 하물며 대학교에서도 이거를 구입을 해서 연구를 하고 이 테스트용으로 구입을 하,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풀세트로 사시면 간편하게 집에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